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중에 후회한다. 지금이라도 받아. 무주택자에게 커지는 경고일까요? 글쎄요. 지금 뭐 집을 사지 않으면 뭐 벼락거지가 될 수 있겠다라는 또다시 이런 이상한 또 시그널이 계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자칫 무리했다가는 뭐 이거 집을 못 사서 벼락거지가 아니라 빚을 져서 고금리에 허덕거리는 맷돌 인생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수도권 아파트 입주 물량이 뭐 11만에서 6만 9천 가구로 급감하기 때문에 이후에 뭐 수도권, 경기권, 서울 너나 할 것 없이 계속적으로 집값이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지만, 글쎄요. 지금 뭐 부동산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를 보자면 공급 진원지인 건설사들이 지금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삼부토건이 또다시 법정관리 신청에 들어갔어요. 이게 뭐 중견건설사들 줄도산, 도미노식 뭐 파산이 현실이 되고 있는 그런 이 와중에 뭐 무턱대고 무리해서 집을 샀다가는 뭐 자산 가치가 완전히 뭐 붕괴될 수 있는 위기까지 겪을 수 있겠고요. 일단 뭐 삼부토건이 오늘 법정관리 신청함으로써 뭐 올해만 세 번째, 과연 정부 정책에 실효성이 있을까라는 의문부호까지 붙고 있는데, 이게 뭐 미분양이라는 어떤 이 악성 미분양, 그러니까 전혀 뭐 이게 잔여 물량을 털어낼 수 없는 그런 어떤 이 수순까지 가게 되니까 전혀 현금이 돌질 않아. 그러니까 뭐 삼부토건 같은 것도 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뭐 2020년부터 부실 징후가 드러났는데 누적 영업손실이 677억 원, 거의 뭐 700억에서 1000억 정도 가까이 된다고 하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금이 제대로 선순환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 이게 상반기 1월부터 신동아건설, 대저건설, 삼부토건 굉장히 뭐 단단했던 중견건설사들입니다. 신동아건설 같은 경우는 58위, 대저건설 103위, 삼부토건 71위, 거의 뭐 100위권 안에 들어가는 건설사인데 지금 줄도산 상황 속에 있다는 건 그만큼 지금 부동산 상황에서 공급 진앙지가 되는 건설사 자금 문제가 굉장히 지금 불거져 나오고 있다는 얘기고, 이게 PF 문제가 꼭 뭐 아파트 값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는 없지만 매수 심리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매물 추이 보세요. 2월 26일 오늘자로 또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9만 2천 건까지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 8만 2천 건까지 내려갔다가 9만 2천 건, 거의 뭐 만 건이 폭발해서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역시 확실한 부동산 위기의 시그널을 계속적으로 매물량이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거 뭐 왜 신축 공급만 멱살 잡습니까? 공급이 신축에서 감소가 되면 집값은 뭐 수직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논리를 펴고 있는데, 구축 매물 보세요. 지금 뭐 92,000건 거의 터질 지경 아닙니까? 악성 미분양 계속적으로 늘어가고 있고 불 꺼진 집 부지기수고 물량 감소로 인한 가격 급등은 어디까지나 신축 공급 기준이다. 역시 구축 매물 본물 터지는 현상, 게다가 또 신축도 뭐 지금 악성 미분양 때문에 몸살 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찍어내는, 붕어빵처럼 찍어내는 아파트가 적어진다 해서 가격이 오른다는 거는 넘사스러운 그런 얘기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당장 뭐 구축도 팔고 싶어서 못 팔 지경, 노도강은 얼마나 뭐 아파트 선순환이 잘 됐던, 거래량 회전력이 굉장히 좋았던 곳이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물 급증, 매수세 뚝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할 정도로 굉장한 어떤 위기감에 사로잡혀 있다는 얘기죠. 노도강 지역에서는 아파트 매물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그런 와중에 있고요. 노원구는 11.6%, 도봉구, 강북구 각각 17.8, 18.6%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뭐 20% 가깝게 매물이 폭주하고 있다는 거는 뭐 그만큼 거래량이 거의 뭐 절벽처럼 깔아앉고 있다는 얘기고요. 실질적인 거래량 지표를 보더라도 노원구가 지난달에 비해서 뭐 더 내려가는 수치, 매매 거래량 143건, 전세 거래량 603건에 그치고 있습니다. 도봉구 역시도 마찬가지죠. 지난달 대비 매매 거래량 43건에 불과하고 전세 거래량 186건에 불과합니다. 강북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매매 거래량이 36건, 전세 거래량 80건. 뭐 거의 뭐 또이또이하게 가죠. 전세 거래량도 좀 드물고 매매 거래량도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어떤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빠지니까 당연히 거래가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사람들이 뭐 이러다 보니까 뭐 대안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 고점에 물려있는 집값 죽어도 사기 싫다는 얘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무순위에 집중하고 또 뭐 공공분양, 또 뭐 여차저차 나오는 보류지, 또 경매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청약홈에 나온 자이더스타가 나왔습니다. 여기 5억대로 나왔어요. 그래도 나름 괜찮은 가격이죠. 평수가 40평이 넘어갑니다. 자이 아파트, 뭐 순살 아파트라는 어떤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 그래도 뭐 1타 브랜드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101제곱인데 5억 선입니다. 괜찮죠, 가격이. 여기 세종 자이더시티입니다. 뭐 신축 아파트로서는 뭐 그래도 40평대가 넘어가면 뭐 서울에서는 거의 뭐 15억 이상, 뭐 20억 가까이 가는 그런 추세인데 5억대로 나왔다는 뭐 그런 어떤 메리트가 있는 거고, 일단 세종 자이더시티 무순위 줍줍은 3월 4일부터 접수를 받게 되고요. 특별 공급 아닙니다. 일반 공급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서울에서 롯데캐슬도 아마 내일 다시 무순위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곳인데 바로 창경궁 롯데캐슬이죠. 여기 분양가가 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84제곱이 13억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무순위가 45세대 나왔을 때 무려 6,000명이 지원을 했었어요. 평균 경쟁률 135대 1을 찍었었고요. 그만큼 사람들이 창경궁, 그러니까 궁세권이라고 그러죠. 또 롯데캐슬이라는 또 브랜드를 달고 있기 때문에 고점이라도 좀 한번 잡아볼까라는 그런 어떤 심리가 많이 작용을 했던 것 같고, 뭐 그 와중에 또 포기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잔여물량 또 쏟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뭐 보문역이 좀 제일 가까운 역일 것 같고요. 도보권은 아닙니다. 또 뭐 그런 핸디캡이 있지만 아무튼 서울권에서 나오는 뭐 무순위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입지는 뭐 이 삼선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궁세권을 가진 뭐 창경궁 롯데캐슬이라는 그런 어떤 이 이미지, 뭐 여러모로 다각적으로 사람들이 고민을 해서 지원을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 분양가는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 잘 들여다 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뭐 사람들이 뭐 서울 아파트 거래 건수 4건 중에 한 건은 15억 이상을 거래할 정도로 어느 정도 입지를 받쳐주는 곳은 무조건 고점이라도 던지겠다라는 심리가 쭉 깔려 있죠. 아무튼 서울 집값은 오르게 마련이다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워낙에 착시 현상을 불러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뭐 그만큼 4건 중에 한 건의 이 거래가 15억 이상을 넘어간다는 건 그만큼 영끌을 했던 사람들이 개중에 계속적으로 릴레이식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고, 지금 뭐 이 6억 이하 거래 비중이 조금 완만하게 횡보하는 그런 어떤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뭐 중요한 입지의 신축을 잡으면 뭐 결코 뭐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다라는 어떤 그런 심리가 깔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런 이 분위기와는 반대로 노후주택만 계속해서 쌓여서 얼죽신의 어떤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열풍 계속된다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그대로 신축의 어떤 이 입지적 불리함을 극복하지 못한 뭐 경기권, 수도권, 심지어 서울 외곽권 신축 분양단지는 악성 미분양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12년 만에 7만 가구가 무려 쌓여가고 있고, 이걸 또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는 LH를 통해서 악성 미분양 아파트 3천 가구를 직접 매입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건설사 특혜 논란 차단하기 위해서 뭐 역경매 방식을 통해서 분양가 대비 70% 수준으로 주택을 매입할 방침인데, 매입 후에는 무주택자에게 뭐 든든한 전세 그런 형태로 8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으로 푼다고 하죠. 그만큼 지금 이 부동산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건설사 문제가 상당히 골치 아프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3,000채 일시적으로 매입한다는 어떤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삼부토건까지 지금 무너지는 이 줄줄이 연쇄도산으로 이어지는 1,000억이 터짐으로 말미암아 뭐 역대급 부동산에서의 금융대란이 뭐 일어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이러다 보니까 뭐 서울 아파트 올림픽파크 포레온 7억 5천 지난주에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구로구 현대아파트 4억, 광진구 더샵 스타시티 3억 6천, 도봉구 현대 1차 3억 4천, 은평구 백련산 힐스테이트 1차 3억 4천 정도 하락하고 있는 추세. 전세 역시도 아크로 리버하임 12억 6천, 도곡 렉슬 12억 7천, 올림픽 선수기자촌이 10억 정도 하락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중심부로 갈수록 전세가는 약세 현상을 보이고 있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로 말미암아 뭐 잠상대청 같은 경우는 뭐 아파트 값이 또 호가가 들썩거리는 그런 어떤 경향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와중에 지금 미국 자본시장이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 속에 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스란히 아파트 가격 지금도 흔들흔들거리는데 완전히 한국 자산시장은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트럼프가 출범한 지 딱 한 달 살짝 넘어가는데 다우, 나스닥, S&P 500 거의 뭐 폭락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관세의 어떤 불안정성, 물가 불안 심리가 계속적으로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주식시장 작년에 20% 올라왔는데 이건 고스란히 지금 까먹고 있는 형국이고, 이거 이렇게 되다 보면 미국 중산층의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의 지지율이 다시 하락할 가능성 높겠고, 트럼프는 또 급하게 또 이 주식 또 가상화폐 시장 들어올리기 위해서 드라이브를 걸 가능성 높습니다. 지금 뭐 주가가 테슬라 같은 경우는 8% 폭락하고 있어요. 지금 이 일론 머스크가 유럽 쪽 정치 뭐 부분에 상당한 어떤 신경을 쓰면서 boost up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유럽 전반적인 어떤 테슬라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좋지 않고 뭐 판매고가 계속적으로 떨어지니까 이 테슬라 주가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 뭐 머스크는 뭐 자기 기술을 뭐 믿는 거니까 오토로봇, 그다음에 뭐 옵티머스 프라임, 뭐 그다음에 뭐 여러모로 또 항공 우주 기술, 또 텍사스에서부터 시작되는 자율 뭐 이 택시 운행 시스템 같은 여러 가지 굵직한 호재가 있기, 이걸 좀 믿는 것 같고, 어차피 테슬라가 모든 전기차 시장을 먹는다라는 어떤 잠재적 어떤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데, 아마 테슬라는 상반기에 조금 보합세를 보이고 하락세를 보이다가 다시 쑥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미국의 전체적인 스태그플레이션 징조, 결국 이 대공황 오는 거 아닌가라는 어떤 공포감을 충분히 줄 수밖에 없고요. 주식과 가상화폐 시장의 어떤 변동성, 상당히 어떤 쓰나미적으로 이 한국 이 체질적으로 약해진 펀더멘탈의 어떤 경제적 측면을 치고 들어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시장 특별히 상대적 약화는 굉장한 어떤 속도감으로 밀려 들어올 가능성 높고, 지금 뭐 뭐 강남 3구가 살짝살짝 오른다고 하지만 이거 일시적 현상에 그칠 가능성 많고요. 오히려 고점에 물리다 보면 상당히 어렵게 어렵게 자신의 집을 좀 이후에 경매로 넘어갈 정도의 어떤 극악의 상황이 닥쳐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국내 자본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도 뭐 거의 외국인이 4천억, 5천억 빠졌는데 지금 뭐 장 개장하자마자 벌써 2,900억 빠지고 있잖아요. 기관도 390여억 빠지고 있고요. 개인이 겨우겨우 받아주고 있는 양상인데, 역시 해외 자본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는 이유, 한은이 어제 기준금리 2.75%로 인하했죠. 결국 미국 달러는 동결 수순 아니면 인상 수순으로 가게 되면 고스란히 자본은 그 금리에 따라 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또 성장률마저도 1.9에서 1.5%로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지금 경제 침체 국면에 있는 한국 상황이기 때문에 자본시장과 자산시장은 이렇게 뭐 성장률 뚝뚝 떨어지듯이 가격 역시도 상당히 흔들릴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얘기죠. 성장률이 기본적으로 백업해주지 못하면 75%의 자본이 묻혀있는 아파트 환금성은 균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투매 현상으로 집주인들 팔고 나갈 수밖에 없겠고, 결국 미국 자본시장의 리스크가 커지면 고스란히 그 위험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뭐 은행들 금리 좀 내렸더니 뭐 금방 뭐 가계대출 이달 들어 1조 6천억 급증하지 않았습니까? 이렇다니까요, 지금. 근데 뭐 금융권은 건전성 날로 날로 악화되고 있고, 특별히 이 보험사 지급 여력 비율이 큰 폭으로 떨어졌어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뭐 겨우겨우 회복되나 싶은 이 금융권 건전성이 보험사에서부터 굉장히 이 빨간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것. 특별히 뭐 NH농협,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 KB손보 등등 굉장히 금융당국 권고 수준을 뭐 겨우겨우 넘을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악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예의주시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이 미국의 경제적 위기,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할 가능성이 없고, 이게 더 해결하지 못하고 엇나가기 시작하면 공황 상태가 올 가능성도 높아요. 이런 이 역풍을 고스란히 한국 자산시장에 맞을 가능성도 높고, 그러니까 제가 중간중간 소개시켜드리는 틈새 단지들 잘 들여다보시고, 더욱더 또 좋은 선택지 있으면 또 급습하듯이 뭐 공격적으로 나가시다가도 또 셧다운해서 조금 보폭을 줄이시고, 이런 식으로 속도 조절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미국의 경제 상황이 지금 심상치가 않고요. 지금 여러모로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이 공포감이 쫙 깔려 있습니다. 주식시장, 가상화폐 시장 거의 뭐 폭락 수준에 가깝게 지금 계속해서 하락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 한국 아파트 시장이 어떻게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뭐 공급이 줄고 신축 물량이 줄어서 다시 반대로 가격이 올라간다 한들 단기적일 수밖에 없다. 결국에 가서는 매물량이 뭐 92,000건 넘어가는 그런 와중에 어떻게 뭐 아파트 지지대, 가격 지지대가 견고할 수 있겠습니까? 잘 들여다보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